과제하기 싫다. 무슨 마음으로 이번 학기도 신청한 걸까? 그래도 이번 학기가 끝나면 한 학기만 남게 된다. 물론 채워야 할 전공 학점이 한 학기 이상은 추가로 들어야 할 수준이지만. 나는 공부 체질이 아닌 것 같다. 흥미로운 주제의 책을 알아서 찾아 읽는 것은 재미있는데 그 외의 것은 잘 못하겠다. 강의 하나 틀어놓고 몇 번을 왔다 갔다 한다. 일주일에 다섯 개 이상 듣는 것은 무리다. 책이 또 엄청나게 쌓였다. 마구잡이로 사다 보니 책장에 꽂힐 수용 공간을 초과해서 책 위에 책이 쌓이게 된다. 읽은 책들은 다이소 대형팩에 넣어 놨다. 그것도 언젠가 다른 책장에 정리를 해야 하는데. 방 하나를 도서관처럼 만들어서 쓰고 싶다. 제발 그만 사. 읽지도 않고 쌓아두는 새 책들. 평생 다 읽을 수 있게 되길 기도해 본다.